방송하는 사람들 중에는 내가 러시안 룰렛을 제일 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이 대일 상황일 땐 보통 첫 발은 무조건 공포탄이다. 바로 나한테 한 방. 그냥 러시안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벅샷 룰렛이라는 게임입니다. 제가 또 러시안 룰렛에는 아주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뭐 그냥 가볍게 깨지 않을까 싶어요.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화장실? 아, 약간 뭐, 뭐지? 왜 화장실에서 시작? 어, 약간 파이트 클럽 같은 그런 느낌이구나. 어, 막 문을 막 발로 차고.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. 동의서? 어, 여기다 내 이름 적는 거야? 엔터. 뭐지? 일, 이하고 해골이 떠 있는데? 한 개가 실탄, 그리고 두 개가 공포탄. 탄은 내가 넣지 순서는 아무도 몰라. 야, 탄을 네가 넣는데 어떻게 순서를 아무도 몰라. 야, 이거 주작된 판 아니야 이거? 공포탄으로 나를 쏘면은 딜러의 턴을 건너뛴다. 아, 나를 이렇게 쐈을 때 그게 공포탄이면은 내가 한 번 더 한다. 약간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. 딜러를 쏠 거냐 나를 쏠 거냐 이렇게 고를 수 있고, 이제 러시안 룰렛 짬밥이 내가 진짜 아마 방송하는 사람들 중에는 내가 러시안 룰렛을 제일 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이 대일 상황일 땐 보통 첫 발은 무조건 공포탄이다. 바로 나한테 한 방 딱 쏘고 다음 방 딱 딜러한테 딱 쏘면은 그냥 가볍게 그냥 러시안. 웅 조심할갱. 아, 야, 이 대일 상황인데 이게 말이 되냐? 아니 근데 씨, 아니 삼분의 일 확률을. 세 개가 실탄, 두 개가 공포탄. 오케이. 아, 지금부터는 조금 어렵긴 하네. 삼 대 이. 이럴 땐 그냥 일단 쏴 한번. 그럼 맞을 확률이? 아이, 나 어떡해. 엄마 씨, 나 어떡해. 나 쏘는 거 아니? 아이 씨. <laughs> 감사합니다. 나도 이렇게 내가 못할 줄 몰랐어 이씨. 오케이, 밤은 길다. 오케이, 나 뭔지 이제 파악 다 했다. 넌 뒤졌어. <laughs> 아, 여기가 진짜 이번엔 진짜 공포탄. 아니 진짜 두 번은 재미없어. 그렇지. 그리고 여기서 갬블러라면은 나한테 한 번 더 쏩니다. 착각. 이거지. 바로 업적 하나 싹 깨주면서 죽어버리렴. 야, 러시안 룰렛으로 나한테 이 새끼 안 돼, 이 자식아. 너 목숨 하나 남았다. 여기서도 야수의 심장 바로 보여드립니다. 나 이 한 발로 다음 스테이지 넘어갈게. 미안하다. 야, 내가 러시안 룰렛을 잘하는 걸 어떡해. 아, 뭐 그냥 뭐 씨, 쉽지. 게임을 좀 더 재밌게 해볼까?
오, 이게 아이템이구나. 장전하기 전에 더 많은 아이템을 준다. 야, 아이템 효과는 알려줘야 되지 않아? 야, 난 효과가 뭔지도 모르는데. 야, 아이템 효과가 뭐냐고 이 새끼야. 어? 아니 씨발 반반? 어? 아, 적혀있구나. 죄송, 죄송합니다. 긴장을 풀어줍니다. 차지 일 히트? 목숨, 목숨 말하는 거겠지? 두 배의 데미지. 아, 일 대 오십 대 오십이 제일 어려워 진짜. 뭘까? 나를 잘못 쏴도 죽고 저 녀석을 잘못 쏴도 죽어. 여기서 남자라면은? 난 나를 믿어. 내 운을. 아, 씨발. 아, 형. 아, 그냥 한 번만 미친 척하고 그냥 턱에다가 대고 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너무 양심 없었나? 아, 아이템 좀 더 줘봐. 이거는 뭐야? 맥주도 주고. 아, 이번에도 오십 대 오십이야? 모르겠네. 이거 일단 담배 하나 피고, 진짜 진정한 고수라면은 나한테 한 발 쏘고 공포탄인 거 확인을 하고, 그리고 돋보기를 확인을 딱 해. 아, 안 풀린다. <laughs> 아유, 이 존나게 안 풀린다 그냥. 아, 형 진짜 아니, 아니죠? 아, 아, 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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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남아있는 거 다 실. 야, 나는 이렇게 유쾌하게 봐주는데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나 아직 아이템 많아. 넌 아이템 거의 다 썼고 난 아이템 많아. 이건 또 뭐야? 오케이, 아이템 존나 많다. 이번 진짜 신중하게 가야 돼. 삼 대 이? 돋보기 한번 쓰고, 제발 제발 실탄. 그렇지. 쇠톱 한번 써가지고 목숨 두 개 빼고 여기서 수갑까지 걸어버려. 쏴버려. 지렸다. 나 맥주가 있던가? 잠시만. 아, 맥주가 하나 있긴 하거든? 세 발 두 발이었지. 아, 맥주 한번 마시자. 공포탄 제발 제발 공포탄 하나 빠져라. 진짜 제발. 아, 턱에 한번 땡기고. 아, 아, 한 번 더 쏴. 제발 제발. 아, 여기서 이제 톱질 두 배 해가지고. 이게 청춘 영화. 벌써 마지막 승부? 야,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편집할 것도 없겠다. 이거 그냥 풀영상으로 올리면 되겠어. 아, 여기서 이게 중요해. 아이템이 중요해. 아이템 뭐 나오는지가. 제발 돋보기 하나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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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돋보기 하나만. 아, 아이, 씨, 씨, 김, 김병지, 김병지. 어, 확률을 생각하자. 이게 일단 수갑 걸어서 잠그고, 여태까지 첫 발이 내가 턱으로 땡겼는데 다 내가 죽었단 말이야. 한 번은 아니겠지.
아, 이런 씨 진짜. 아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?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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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음 라운드 해보자. 내가 아이템 먹으려고 그런 거야. 야, 이 개. 아, 그렇지. 아, 진짜 돋보기 하나 줬어야지. 아씨, 아, 너무 불리했었어. 어? 사 대 반반이야 이것도? 아, 반반이라. 턱 한번 땡겨. 턱 한번 땡기고. 하... 그리고 이기려면 솔직히 돋보기 아껴야 되거든? 일단 담배 하나 피고. 아, 이거 리얼리티를 위해서 나도 펴. 솔직히 정배는 돋보기를 쓰는 게 맞거든? 맞는데 난 내 운명을 믿는다. 난 내 운을 믿어. 제발 제발 제발. 반반 확률 아니잖아 이제. 그렇지. 하... 여기서 이제 아, 오케이. 야, 씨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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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, 아, 형! 이 새끼는 뭐 돋보기 네 개 가지고 있어요. 아, 진짜 재미없다. 아, 진짜 에바다 이거. 아, 뭐 돋보기 다 쓰. <laughs> 아, 진짜. 어, 지 혼자 두 발 쓰네. 절반을 다 써. 공포탄이야 이건. 이건 무조건 공포탄이야. 땡겨. 날 믿고 땡겨. <laughs> 형, 진짜 재미없어요. 형 유튜버 아니에요? 이 개, 개청자 새끼. 아, 난 방송하는데. <laughs> 천국이당 날아간다. 사망. 아, 이거 한 번은 좀 이기고 싶은데. 아, 이거 처음이 진짜 중요한데. 아, 처음을 어떻게든 좀 빡세게 이겨야 돼. 어, 수갑 좀 많은 거 괜찮은데? 톱까지. 어, 이씨, 아, 이 정도로 말한 건 아니, 형. 아, 제발. 아, 처음에 진짜 이제 안 웃겨도 돼. 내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일단 걸어놓고 제발, 제발 한 번만 성공하자. 분위기의 흐름을 봤을 때는 이거 연속 두 발이야. 이거지. 바로 톱질 해가지고 그냥 어디 지금 러시안 룰렛으로 나한테 비벼. 아이템 가져와. 아, 나도 그 돋보기 하나만 좀 줘봐라. 아, 이게 이 게임 너무 돋보기가 사... 아, 말고요. 아, 아, 돋보기요. 이씨, 돋보... 아우, 진짜 시너지 생겼네. 롤체야? 사사. 일단 맥주 하나 마셔서 탄 하나 빼자. 실탄만 나오지 마라. 이러면은 나 턱 한번 땡기고 여기서 한번 쏴. 아, 이런. 한 발 더 쏴. 이건 한 발 바로 쏴야 돼. 붐! 그러면은 실탄 두 개 남았고 공포탄 세 발 남았고 삼 대 이, 삼 대 이, 삼 대 이. 그렇지. 담배 말리지. 담배가 그냥 아주 뭐, 어? 뭐 미친듯이 말릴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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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형. 이제 어떡할래? 턱 땡길 거야? 니 턱에? 빵! 아, 오케이. 돋보기 좋아. 돋보기 두 개 좋아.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? 할만해. 삼 대 이? 미쳤다. 이거는 돋보기를 다 써서라도 땡겨야 돼. 삼 대 이. 오케이. <laughs> 아이고 주인장! 어떻게 내가 그 자리에 앉게 생겼는데. 다음에는 도전자의 상대로 다시 오세요. 아쉽게 됐습니다. 아, 뭐 어떡하겠어요. 실력 게임인데. 그쵸? 이러면은 반반 남았지 지금. 오십 대 오십 확률. 한 발은 맞아줘도 되지. 공포탄 하나 빼고. 이러면은 이 대 일? 병. <laughs> 이러면 오십 대 오십이지? 아 맞나 개수가? <clears throat> 뭐야? 가, 죽, 죽으셨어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 목숨 한 개 남으셨... 예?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어떡하나. 아, 잘 놀고 갑니다.